안녕하세요, 현탐입니다. 오늘은 감히 제가 예언을 하나 해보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예언이라기보다는 우리 인류의 삶이 앞으로 변해나갈 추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 인간의 삶이 최근에 어떻게 변화하고 있고 우리는 지금 어떤 시대에 살고 있는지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중에 지금 혹시 의식주 해결이 안 돼서 생존의 위협을 받고 계신 분 계십니까? 당장 입을 옷이 없다든지, 음식을 못 먹어서 영양실조를 걱정한다든지, 잘 곳이 없어서 얼어 죽을 걱정을 한다든지. 그런데 지금 이렇게 유튜브를 시청하고 계실 정도라면은 대부분 그런 상황까지는 아니실 겁니다. 하지만 우리 조상님들을 보면 저 먼 옛날은 말할 것도 없고요. 당장 이 세대, 삼 세대 전만 해도 보릿고개라고 하죠. 쌀밥은커녕 하루하루 끼니 때우는 것조차 어려운 분들이 많았습니다. 당장 제가 어릴 적만 하더라도 길거리에 구걸하시는 분 많았고요. 영양실조라는 말도 지금은 많이 안 써서 생소하지만은 제가 어릴 때는 흔한 말이었습니다. 하지만 요즘은 어떻습니까? 요즘은 대부분의 사람이 예전에 왕보다도 더 잘 먹고 삽니다. 한식, 중식, 양식, 뭐 스마트폰 터치만 하면 요리 다 해서 집 앞까지 가져다 줍니다. 오히려 비만에 각종 성인병에 너무 잘 먹어서 탈입니다. 입는 옷도 구멍나서 다 해질 때까지 입으시는 분 잘 없죠. 대부분 싫증나거나 유행 지나면 버리고 새 옷을 삽니다. 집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원룸 생활만 한 이십 년 정도 했는데 월세로 원룸만 들어가도 에어컨, 보일러 다 있어가지고 사시사철 잘 지낼 수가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제가 지금 의식주를 예를 들어서 주저리 주저리 설명을 드렸는데 요약을 하면 인류 역사상 지금이 가장 잘 먹고 잘 사는 시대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좋은 시대에 세계 십 위의 경제대국에 살고 있는 여러분들은 지금 행복하십니까? 우리나라가 한 칠십 년대쯤부터 초고속 경제성장을 하면서 물질적으로는 아주 풍족하고 편리해졌지만은 행복지수는 오르지 않았고요. 오히려 자살자, 우울증 환자만 급증을 했습니다. 이는 무엇을 뜻하냐면 물질적 풍요 이꼴 행복, 이건 틀린 공식이라는 겁니다. 행복은 이렇게 물질적인 조건에 있지도 않고요. 그리고 출세에 있지도 않습니다. 가장 출세했다고 볼 수 있는 역대 대통령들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행복은요, 내가 뭐 많이 가지고 어느 위치에 올라가고 그런 저차원적인 조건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행복은 바로 마음 상태가 좌우합니다. 마음은 고차원입니다. 그래서 눈에 보이지도 않고 본인조차 그 마음을, 특히 그 무의식을 잘 모릅니다. 하지만 수련을 통해서 마음을 닦으면은 마음에 대해서 잘 알게 됩니다. 아, 단순히 뭐 안다라고 표현하기에는 마음은 훨씬 고차원이기 때문에 깨친다, 깨닫는다 라는 표현이 더 맞겠네요. 그렇게 마음에 대해서 깨치게 되면요, 진짜인 이 세상 우주 마음과 나밖에 모르는 그 가짜 마음이 구분이 되기 때문에 가짜 마음을 버리고 진짜 마음인 이 세상 마음과 하나가 될 수가 있습니다. 세상 마음과 내 마음이 하나가 된다는 것이 무슨 뜻인지 잘 와닿지 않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러 분야를 통해서 예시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물리학으로 설명드리면 세상 파동과 내 마음 파동이 영원토록 공명하는 겁니다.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세상은 파동입니다. 이 물질도 파동과 입자의 이중성을 띠고 있기 때문에 파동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물질의 파동은 수명이 다하면 끝이 나지만 비물질의 파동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이 비물질의 내 마음 파동과 세상 파동이 공명을 하게 되면 세상 파동은 영원불멸 사라지지 않는 파동이기 때문에 함께 공명하는 마음 파동도 없어지지가 않습니다. 그렇게 내 마음이 영원하니까 나도 좋고 이 세상도 그 파동의 힘이 실리니까 좋은 겁니다. 이것을 또 종교로 말씀드리면 이게 바로 천국 극락에 드는 것입니다. 천국에 가면 죽음이 없고 영원히 산다고 하잖아요. 그 이유가 이 세상 마음은 없어지지 않기 때문에 그 마음과 하나가 되면 내 마음도 없어지지 않고 영원하겠죠. 각종 경과 예언서를 보면은 인류의 수가 가장 늘어났을 때 천국의 문이 열린다, 뭐 하느님이 추수를 한다, 뭐 걷어들인다, 이런 내용들이 공통적으로 나옵니다. 인류학자들이 지구상의 인구가 곧 정점을 찍을 거라고 하죠. 무슨 얘기냐면 이제 그 시기가 왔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심리학으로 말씀드리면 이것은 자아를 실현하는 것이 됩니다. 심리학자 메슬로우는요, 인간의 욕구를 생리적 욕구, 안전의 욕구, 사회적 욕구, 인정받고 싶은 욕구, 자아실현의 욕구, 이렇게 오 단계로 보았습니다. 우리 인류는 처음에는 먹고 사는 일 단계 생리적 욕구, 즉 먹고 살고 생존을 위해서 수렵, 채집하고 그렇게 살아가다가 이 단계, 좀 더 안정되고 안전한 삶을 위해서 무리지어 정착도 하고 농사도 짓고 삽니다. 그렇게 무리가 생기니까 삼 단계, 사회가 형성되죠. 그렇게 사회가 형성되다 보니까 그 중에서 사 단계, 성공도 하고 출세도 하고 하면서 인정받는 속칭 잘나가는 나가 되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출세한다고 다 행복한 건 아니라고 역대 대통령님들을 예를 들어서 말씀드렸죠. 부와 명예, 인기, 미모 등등 뭐 다 갖춘 그런 유명 연예인들도 안타깝게 자살을 많이 합니다. 네, 이제는 마지막 오 단계 자아 실현을 통해서 고차원의 참 행복을 지향할 때가 왔습니다. 가짜 마음을 버리고 진짜 마음, 이 세상 마음과 하나가 되어서 진짜 나로 거듭나는 것이 바로 진정한 자아 실현입니다. 심리학자 칼융도 인생이란 진정한 자기 자신을 알아가는 과정이라고 했습니다. 철학도 마찬가지입니다. 서양 철학의 대부 소크라테스 형님이 말씀하셨잖아요. 너 자신을 알라. 이 말 뜻도 진짜 나, 참나를 제대로 알아라는 겁니다. 동양 철학에서는 물아일체라고 하죠. 물질에 집착하고 나밖에 모르는 그런 나가 진짜 나가 아니고 고차원의 이 세상 마음과 하나가 된 그 참마음을 가진 내가 진짜 나라는 겁니다. 앞으로는 이렇게 마음의 시대, 고차원의 행복을 추구하는 시대가 올 거라는 것을 물리학, 종교, 심리학, 철학까지 근거를 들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막상 제가 수련을 해보니까요, 이건 정말 확실합니다. 그렇게 세상 마음과 하나가 되면 세상 자체에 감사하기 때문에 마음 상태가 늘 현재를 감사하고 소중히 여길 수 있는, 현재를 충실하게 살아가는 그런 상태가 됩니다. 그리고 이 육체, 이 껍데기는 길어야 백 년 정도 있다가 없어지는 세상을 배우기 위한 체험 도구 정도에 불과하구나, 그렇게 여겨지고요. 그리고 이 세상 우주의 마음과 하나로 거듭난 이 마음은 절대 없어지지 않고 영원하구나 깨닫게 됩니다. 그러니까 뭐 세상 든든하고 근심 걱정이 없죠. 뭐 이 몸 죽는 것도 걱정이 안 되는데 무슨 걱정이 있겠습니까? 제가 영상 끝에 말씀드리는 것처럼 항상 always happy입니다. 정말 신세계예요. 누구든지 딱 일 분만 딱 제 마음이 돼본다면 마음 공부 안 할 사람이 아무도 없을 겁니다. 저도 예전에는 감정적으로 기쁨과 환희를 느끼고 뭐 희열을 느끼고 쾌감을 느끼고 그런 게 행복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세상 마음과 하나가 된 그 참 행복에 비하면요, 한참 저차원이고 세 발의 피 정도밖에 안 됩니다. 대본을 쓰다 보니까 또 길어져서 이 참 행복에 관해서는 다음 편에서 더 자세히 말씀드리기로 하고요. 이제 오늘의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의 결론, 앞으로는 마음의 시대, 즉 고차원의 참 행복을 추구하는 시대가 온다라는 겁니다.
제 채널명도 앞으로 모두가 현자가 되어서 행복하게 사는 시대가 왔으면 좋겠다 라는 뜻으로 현자타임, 줄여서 현탐으로 한 겁니다. 앞으로 정말 마음의 시대는 올 겁니다. 그렇게 돼야만 하고 그렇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시대에 여러분들도 모두 이 세상 마음과 하나가 되어서 참으로 행복하게 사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마음 건강, 몸 건강, always happy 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봬요.